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배우물다육농장입니다. 자, 구월 이십일일입니다. 자, 벌써 구월달도 어, 거의 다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제 다음 다음 주면 어, 추석이 오는 것 같습니다. 이제 아침 저녁으로도 어, 제법 선선한 바람도 불고요. 아주 가을에 어, 아주 접어드는 것 같습니다. 자, 다육이도 좋아지는 계절, 아, 사람도 아주 굉장히 좋은 계절이 왔습니다. 여러분들, 아, 다육이들 요즘에 이제 아주 굉장히들 아주 많이들 아, 찾으시더라고요. 계절이 아주 좋은 계절이 왔기 때문에 한번 좋은 계절에 예쁜 다육이들 갖다가 한번 또 어, 예쁜 다육이들 갖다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첫 번째부터 보여드립니다. 자, 오늘 첫 번째는 요 멋진 아이부터 소개시켜 드리고요. 자, 요거는 아, 철가판이죠. 철가판. 자, 철가판도 오늘은 세 가지를 보여드립니다. 세 가지. 자, 소, 어, 중자, 대자. 아, 말이 중자지 중자도 엄청 큰 사이즈예요. 자, 소자는 자, 요런 게 아, 소자고요. 중자, 아, 대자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가격대별로 이제 크기가 차이가 나고요. 일단은 소자는 자, 요 정도 돼요. 거의 뭐 요것도 만 오천 원대 판매를 했던 아이들이고요. 자, 요거는 어, 높이 한 오 센티미터 정도, 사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어, 크기고요. 굵기는 어, 사, 오 센티미터 정도, 요 정도 어, 소자고요. 자, 이건 만 원 드립니다. 소자는 만 원. 자, 자막에다가 아, 소중대로 해서요, 가격은 아, 넣어 놓을게요. 자, 이렇게 멋진 철가판이고요. 그 다음 사이즈가 요거 중자로 보여드립니다. 자, 요거는 사만 원 드리는 아이고요. 사만 원. 자, 이거는 높이는 십삼 센티미터 이상 아, 크기 가지고 있고요. 굵기도 굉장히 굵습니다. 자, 칠 센티미터 굵기고요. 자, 이거는 오만 원짜리 사이즈거든요. 사만 원 드리고요. 자, 가격, 요, 어, 크기별로 가격, 어, 길이가 크기 차이가 엄청납니다. 이거 보세요. 일단은, 어, 요거 중자로, 어, 사만 원 드리도록 합니다. 사만 원. 자, 이거는, 아, 나이테가 엄청 많습니다. 아주 굉장히 오래된 아이고요. 굉장히, 아, 묵둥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만 원짜리고요. 자, 이거는 십만 원에 드리는 아이거든요. 십만 원. 자, 굉장히 이것도 큰 사이즈고요. 일단은 이거 사이즈가 약간 차이 나는데 요, 어, 좌측에 좀 크네요. 요 큰 사이즈들은 몇 개 있어요. 이렇게. 어, 같은 가격대고요. 십만 원 드리는 아이. 자, 이거는 이십삼 센티미터 높이, 아, 기둥, 어, 이십삼 센티미터 충분히 되고요. 굵기는 자, 이거는, 어, 팔 센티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자, 이 정도 되는, 어, 철가판. 자, 정말 멋지거든요, 이 아이도. 자, 이렇게 생겼고요. 자, 이제 위에 애들은 이렇게 나오면서 꽃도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기 때문에, 아, 이거는 뭐 연중 뭐 거의 꽃 피고 지고 해요. 졌다가 또 나오고 졌다가 또 나오고. 자, 이것도 예쁜 분에 심어가지고 한번, 어, 키워보세요. 너무 예쁜, 어, 모습 가지고 있습니다. 자, 철가판 세 가지 보여드렸고요. 자, 이번 두 번째는 자, 이거 습지아입니다. 습지아도 아, 삼만 원대 가격대 아이들이고요. 자, 아주 고급 품종이고요. 이 아이도 품종 자체가 아, 좋아요. 습지아 품종 중에도요. 자, 이만 원씩에 또 세일가 될 겁니다. 이만 원.
자, 지난번 아이들, 어, 다 나가고요. 또 없어서 어, 추가로 다시 이렇게 어, 들여왔어요. 그래서 예쁜 아이들도 이만 원씩에 습지아 드릴 겁니다. 자, 습지아는 아주 꽃이 너무 예뻐 가지고요. 어, 멋진, 어, 꽃을 피워주는 아이고 키우기가 너무 수월합니다. 이 아이들도. 자, 습지아. 자, 꽃은 뭐 제가, 어, 여러분 아셔서 꽃은 안 보여드려도 될 것 같아요. 이 아이들은 습지아 꽃은 굉장히 좋거든요. 굵기도 좋고요. 이렇게 굉장히 굵은 사이즈들입니다. 자, 이거는 이제 해가 지나면, 자, 여기에서 자구 나올 수도 있고, 여기 자구 나올 수도 있고, 또 뭐 두 개 나올 수도 있고, 뭐 이렇게, 아, 뭐 그, 그런 식으로 나옵니다. 자구는 해마다 가격, 저, 저, 자구는 굉장히 느니까, 이거 따서 또 늘려도 되고요. 하나씩 따가지고. 하나 따가지고 또 해놓으면 또 거기서 또 느니까, 아, 그렇게 키우셔도 됩니다. 자, 이거는, 아, 습지하고요. 이만 원씩에 이거 세일가, 아, 드렸습니다. 자, 이거는 별의 눈물이었죠. 자, 별의 눈물. 자, 이거 백화고요. 자, 거의 목대 수준의 아이들입니다. 자, 이렇게 목대가 생긴 아이들이고요. 팔천 원씩 해드립니다. 팔천 원. 자, 보시면 목대 다 있어요. 이렇게 목둥이에요. 자, 목대 보이시죠? 자, 이거는, 아, 별의 눈물이고요. 자, 팔천 원씩에 드리는, 아, 별의 눈물입니다. 자, 이것도 아마빌리스나 뭐 이런 것처럼 목대들 이렇게 키워가지고 해놓으면, 아, 굉장히 아주 멋진, 아, 분재 타입으로 키울 수 있는 그런 아이들이고요. 별의 눈물 팔천 원씩에 요거 드리도록, 아, 하겠습니다. 팔천 원입니다. 자, 그리고 다크스킨 하나 더 보여드립니다. 지금 저희가 그동안 보여드렸던 다크스킨은 이십만 원대 아이 보여드렸었고요. 자, 이거는 이제 삼십만 원대 아이 보여드릴게요. 삼십만 원대. 자, 이거는 이십사만 원까지 드리고요. 이십사만 원. 자, 기둥이 아주 어마어마합니다. 기둥이. 자, 이렇게 밑에가 문어발식으로 아주 기둥 자체가, 자, 이렇게 멋지게 생긴 아이고요. 뿌리가 잘 내렸습니다. 아주 이것도. 자, 이렇게 생긴 아이. 뿌리 좋아요. 자, 다크스킨. 자, 요런 아이들은 제가 그냥 거의 분채로 보내드렸거든요. 그래서 분채로 보내드렸기 때문에 그냥, 아, 일 년 이상 이렇게 키워도요, 아주 무난하게 키울 수 있는, 아, 그런, 그렇게 분갈이 해놨기 때문에 그대로 키우셔도 돼요. 자, 이만 사천 원에 이거 다크스킨 드리도록 합니다. 자, 일단 폭 사이즈가요, 요거 굉장히 굵어요. 이십 센티미터 이상, 아, 될 것 같아요. 기둥이 굉장히 굵은 사이즈고요. 이렇게 가지는, 자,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요. 자, 이제 밑에 이제 뿌리하고 다 활착되면서, 자, 이렇게, 어, 얼굴들이 지금 잎장들이, 어, 지금 나오는 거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아주 멋진 수형의, 아, 다크스킨이고요. 자, 이건 이만 사천 원 드렸습니다. 이만 사천 원. 자, 밑에 뭐 이런 거는 아무 문제 없는 아이들이에요. 괜찮아요. 다 회복되고요. 자, 멋집니다. 이 다크스킨은, 어, 기둥 자체가 이렇게 다크색으로, 어, 이렇게 물이 진하게 들어가는 그런 아이들이거든요. 다크스킨. 자, 이만 사, 이십사만 원 드리고요. 자, 이것도 두 가지로 올려드립니다. 자, 우측의 이 아이는 작은 사이즈예요. 자, 사이즈 비교 되시죠? 자, 이건 십이만 원.
자, 이거는 이십사만 원 이렇게 드리거든요. 자, 이거는 이것도요, 어, 기둥 조-, 아, 자체가 굉장히 좋아요. 통기둥으로 이렇게 위에 되어 있고요. 자, 멋집니다. 자, 이거는, 어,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크기의 아이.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십이만 원 드리는 다크스킨. 자, 좌측의 아이 큰 사이즈가 좀 부담스러우시면 저 우측에 십이만 원짜리 갖다 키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크스킨이고요. 자, 이거는, 어, 중자, 대자 이렇게 기록을, 어, 자, 자막에 해 놓겠습니다. 중자 십이, 대자는, 어, 이십사. 자, 이렇게 해 드릴게요. 자, 다크스킨이고요. 자, 이거는 아라비쿰이었죠. 자, 아라비쿰도 작은 사이즈의 아이들입니다. 자, 아라비쿰. 자, 디에이치에이. 자, 디에이치에이는 워낙 인기가 좋기 때문에, 자, 이것도 수량은 많지가 않아요. 지금 다섯 개 정도 있고요. 자, 이거는 삼만 원씩 해드리는, 아, 다크스킨, 아, 자, 디에이치에이입니다. 자, 아라비쿰 디에이치에이. 자, 이것도 아주 자리가 다 완전히 잡혀서, 자, 이렇게 잎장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요. 자, 기둥 굵기도 제법 굵어요. 자, 이렇게 생긴 아이. 자, 아라비쿰 디에이치에이. 자, 이거는 아, 삼만 팔천 원짜리 아이들 삼만 원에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일단 랜덤으로 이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랜덤으로 드려도요, 거의 비슷합니다. 자, 아라비쿰 디에이치에이는 자, 삼만 원씩에 드리도록 하고요. 잠깐 이거 소인제금 하나 보여드릴까요? 아, 요즘에 소인제금이 없어요. 자, 소인제 복륜금 구해달라고 하신 분들 많은데, 어, 저희가 지금 키우는 거는 아직 지금, 어, 판매 단계까지 못 가서 좀 더 있다 지금 낼 거고요. 자, 이렇게 지금 복륜금 아닌, 어, 섞여 있는 아이들 드리도록 합니다. 오늘은. 자, 이거는 사천 원씩 해드리도록 하고요. 사천 원. 자, 가격 저렴하게 또 드립니다. 그 중에도 이렇게 복륜금들이 많기 때문에, 어, 키우다 보면 다 복륜금도 이렇게, 어, 좋은 복륜금이 나올 수가 있어요. 자, 이런 아이들. 자, 복륜금 자체도 괜찮지만 또 이렇게 금이 아닌 아이들 섞여 있는 것도 은근히 매력이 있고요. 좋습니다. 이것도 몇 개 정도만 합식해서 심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거는 사천 원씩에 소인제 금 드리도록 합니다. 소인제 금 사천 원씩 드리고요. 자, 이거 백장미였죠. 자, 백장미. 자, 백장미도 붙여지면서 아주 이렇게 빛이, 아, 너무 예쁘게 물이 들어요. 백장미. 자, 백장미 크기는 지금 현재 크기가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크기 가지고 있고요. 아, 이것도 사천 원씩 해드립니다. 외두짜리들 사천 원. 자, 백장미는 사천 원씩에 예쁜 아이들 드리도록 합니다. 자, 이거 물이 점점 더 이렇게 빨갛게 들어가거든요. 분이 뽀얗게 앉은 상태에서. 자, 백장미도, 어, 이거 사천 원씩에 드렸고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아, 이거 백조예요. 백조. 자, 백조도 이제 들어오는, 어, 이제 수입 들어온 아이들도 있고, 이제 이거는 실생 이제 국내에서 큰 아이인데, 자, 이렇게, 어, 수입 들어온 아이들은 보통 가격대들 굉장히 무거워요. 사실 이런 아이들 뭐 삼, 사만 원씩 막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없어서, 없어가지고 못 구했다가, 자, 이걸 아주 좋은 농장 찾아서 이렇게 예쁜, 어, 백조 하나 올려드립니다. 이거는 가격 저렴하게 드릴 거예요. 만 이천 원씩 드립니다. 만 이천 원.
자, 백조는 만 이천 원씩에 요거 드리는 사이즈고요. 굉장히 좋아요, 사이즈가. 자, 이렇게 생겼고요. 자, 거의 오 센티미터 폭, 사 센티미터 이상에서 오 센티미터 폭 되고요. 자, 높이도, 어, 한 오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되는 높이 가지고 있는, 어, 그런, 어, 백조입니다. 자, 만 이천 원씩의 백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조고요. 자, 백조도 누운 가시기 때문에 이렇게 찔리지가 않고요. 아주 이렇게 눌러도요, 어, 찔리지 않는 가시 되어 있습니다. 백조 만 이천 원 드리도록 합니다. 자, 이거는, 아, 미니, 에, 벽원이고요. 미니 벽원. 아, 미니 벽원도, 어, 지금 한 몸으로 되어 있는 아이들입니다. 자, 한 몸으로 되어 있어서, 자, 이렇게 큰 아이들이고요. 자, 오래된 묵둥이고요. 자, 가격이 너무 좋습니다. 팔천 원 드릴 겁니다. 팔천 원. 자, 이렇게 생긴 아이들. 거의 이십 센티미터 크기 되는 백조. 자, 아, 자, 자, 미니 벽원. 자, 미니 벽원. 자, 이게 백조가 아주 입에 달았어, 아주. 아, 미니 벽원은 팔천 원씩 이거 드리도록 합니다. 팔천 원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거는, 아, 마이바흐 금이었죠. 자, 마이바흐 금, 아, 철화 만 육천 원 드립니다. 자, 마이바흐 금 철화는 만 육천 원에 이거 예쁜 아이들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이제 에오니움들은 물 충분히 주셔도 돼요. 요즘에 이제, 아, 완전히 여름잠에서 깼기 때문에, 아, 물 충분히 주셔도 아주 얼굴 예쁜 아이들, 아, 보실 수 있으십니다. 자, 이거는 마이바흐 금은 만 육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아미산 한 번 더 보여드리고요. 아미산도 이거 이제 몇 개 안 남았어요. 주문이 많아서, 어, 이것도 몇 개 안 남았고요. 만 원씩 해드리는 아미산입니다. 자, 아미산은 십사 센티미터 크기 되겠고요. 얼굴 많은 군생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미산. 자, 아미산은 자, 만 원씩이고 예쁜 아이들, 어, 드리도록 합니다. 자, 오늘도 요거, 어, 흑사금 보여드리고요. 자, 흑사금 대품이고요. 큰 사이즈의 아이입니다. 자, 드릴 수 있는 아이 두 개가 있고요. 삼십 센티미터 크기 되겠습니다. 흑사금. 자, 풍성한 아이들로 자, 이렇게 드립니다. 자, 현재 이거 드릴 수, 드릴 수 있는 아이는 아, 두 개가 있고요. 자, 이렇게 생긴 흑사금 삼만 원 드릴 겁니다. 삼만 원. 자, 풍성한 아이. 자, 이렇게, 아, 보여드렸고요. 자, 이거는, 아, 반대리였죠. 자, 반대리는 자, 어제 저녁에 전화하신 분, 사진 보여달라고 하신 분도 계셨고요. 자, 반대리는 거의 다 이렇게 랜덤으로 드렸습니다. 그래도, 아, 다 괜찮아요. 자, 사이즈 괜찮고요. 보통, 아, 삼만 원대 사이즈 반대리들이거든요. 보통 삼만 원짜리들. 자, 이만 사천 원에 반대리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렇게 생긴 아이들입니다.
자, 이거는 뭐 꽃은 뭐 연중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고요. 자, 혹시 이제 물이 말리면 자, 하엽이 이렇게 져요. 이거 한번 물 말렸거든요. 이런 식으로. 물 말리면 밑에 이렇게 잎장들이 많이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가능하면 아, 이렇게 물 말리지 말고요. 촉촉한 상태로 키워주시면 굉장히 잘 큽니다. 아주 뭐 물에 담궈 놓고 키우시면 안 되겠지만은 그래도 물을 굉장히 좋아하는 편에 들어가기 때문에 물 자주 주세요. 자, 반대리는 자, 이거는 이만 사천 원씩 해드렸고요. 자, 이거 뭐 이런 아이들 받으세요. 굉장히 좋습니다. 자, 반대리고요. 자, 이거 분화룡이죠. 분화룡도 꽃이 아주 굉장히 예쁘게 피는 분화룡이고요. 자, 잎장 자체도 이렇게 빨갛게 잎장 모습을 가지고 있어서 멋진 아이입니다. 가격 굉장히 저렴하게 드릴게요. 기둥 좋습니다. 자, 사천 원씩에 이번에 드릴 거예요. 자, 이거 보통 육천 원, 팔천 원씩 드렸던 아이였거든요. 자, 이번에는 사천 원씩에 드립니다. 지난번에 오천 원씩에 드렸던 사이즈보다 배 커요. 굉장히 큰 사이즈. 자, 분화룡 요거 수량은 넉넉하게 있고요. 사천 원씩에 분화룡 드리도록 합니다. 자, 이거 카오슘이었죠. 카오슘. 카오슘은, 자, 이거는 자, 꽃 피면 꽃에서 향기도 아주 굉장히 좋은 향기가 나거든요. 카오슘. 자, 이렇게 생긴 아이. 자, 오만 원 드리도록 하고요. 오만 원. 자, 카오슘은 기둥 하나에 뭐 삼, 사만 원 하기 때문에 이 아이들, 아, 괜찮아요. 이것도 이제 물 굶기지 말고 키우세요. 그러면 잘 큽니다. 아주 굉장히 잘 크고요. 굉장히 아주 잎장도 매력 있고요. 멋집니다. 카오슘. 자, 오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오슘은. 자, 오만 원에 요거 드리도록 합니다. 자, 현재 요거는 가지가 몇 가지냐면 하나, 둘, 셋, 네 가지, 예, 기둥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밑에서 요 기둥에서도 또 자, 자, 얼굴들이 나오기 때문에 가지는 굉장히 많이 늘 것 같으네요. 자, 이렇게 생겼고요. 자, 카오슘 오만 원 드리도록 합니다. 이번에는 자, 오베사입니다. 자, 오베사도 아, 크기 좋은 아이들 이렇게 골라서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것도 이만 원대 사이즈. 자, 이거 오베사입니다. 자, 만 사천 원씩에 드리도록 하고요. 만 사천 원. 자, 이거는 아, 칠 센티미터 크기 되겠고요. 깨끗하게 아주 잘 크고 있는 오베사입니다. 자, 만 사천 원에 이거 드리도록 합니다. 자, 만 사천 원 드리는 자, 오베사고요. 너무 예쁘게 생겼습니다. 오베사가. 자, 이렇게. 자, 그리고 코피아 포아 보여드리고요. 자, 코피아 포아. 자, 이거는 만, 아, 만 원짜리. 자, 팔천 원 드릴 거고요. 코피아 포아 군생 팔천 원 드립니다. 꽃이 너무 예쁜 아이들이거든요. 자, 팔 센티미터 이상의 얼굴 많은 군생들로 자, 요런 아이들 드리도록 하고요. 자, 코피아 포아 팔천 원 요 아이 드리겠습니다. 팔천 원입니다. 자, 그리고 화목단 하나 보여드리고요. 자, 화목단 큰 사이즈의 아이고요. 자, 층수 보세요. 높이가 굉장히 높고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요거 화목단은 자, 십육만 원 드립니다. 십육만 원. 자, 화목단 묵둥이고요. 자, 오래 묵어버리면 자, 이렇게 돌기들도 나오고요. 자, 이런 식으로 생겨요. 화목단들이. 자, 묵둥이일수록 자, 이렇게 더 생기거든요. 자, 요거는 참고하시고요. 십육만 원 드리도록 합니다. 화목단. 자, 이것도 십칠 센티미터 크기 아이고요. 높이도 굉장히 높습니다. 자, 이것도 높이가 이 정도 되고요. 자, 화목단은 십육만 원 요거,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큰 사이즈의 아이고요.
<coughs> 자, 목단 십육만 원 요거 드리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고질라 목단 하나 보여드리고요. 자, 고질라는 자, 판매가 돼가지고요. 지금 두 가지 올려드립니다. 저 이것도 추가로 지금 다시, 어, 여러분들 주문 주신 분 계시고 그래가지고 다시 또 올려드릴게요. 자, 이 고질라 작은 아이는 십만 원 드리는 아이고요. 자, 이 우측의 이 아이는 오십만 원 드립니다. 오십만 원. 십만 원, 오십만 원. 자, 이렇게 생겼고요. 자, 이거는 요 고질라는 제가 국내에 거의 없어요. 요런 아이들은 많지 않아요. 몇 개 정도. 지금 몇 개 정도밖에 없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 자, 이거는 어, 십칠 센티미터 가까이 되는 크기 가지고 있고요. 자, 이거는 어, 십 센티미터 정도, 어, 구 센티미터 이상 되겠습니다. 자, 소자, 아, 이거는 십만 원, 요 대자는 오십만 원 이렇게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거는 진짜 정말, 아, 국내에 이거 많지 않아요. 몇 개 안 됩니다. 요런 아이들. 전농장 다 봐도요, 이런 거는 많지가 않아요. 몇 개 안 되니까. 자, 이거 고질라 목단, 어, 그렇게 드리고요. 자, 이거는 크리스퍼스거든요. 크리스퍼스. 자, 크리스퍼스도 가격대들이 좀 큰, 어, 구근이 좀 크면 가격이 엄청 많이 무거워요. 자, 이거는, 어, 오만 원 드립니다. 오만 원. 자, 크리스퍼스 오만 원에 이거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지금 받아보시면 꽃은 이제 보실 수 있고요. 자, 이렇게 예쁜 꽃을 피워주는 아이입니다. 꽃 피고 나서 이제 또, 어, 새싹이 잎장들이 나와요. 자, 크리스퍼스 이거는 오만 원 요거 드리도록 하고요. 현재 꽃대들 이렇게, 어, 물어가지고 나오는 아이들이 없어가지고요. 세 개가 지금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세 개 올려드립니다. 크리스퍼스 오만 원 드립니다. 오만 원. 자, 크리스퍼스는 자, 오만 원에 이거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거는 아, 소말렌스라는 아이입니다. 아데니움의 소, 소말렌스고요. 자, 소말렌스도 꽃이 아주 굉장히 예쁘게 피더라고요. 지금 우측에 꽃 핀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너무 예쁘게 피고요. 자, 이거는 이제, 어, 이 아데니움 종류들은, 어, 기둥들은 다 커팅해서 키우시는 것이 좋아요. 그냥 크면 그냥, 아, 멋, 멋없이 그냥 그 키만 크거든요. 그래서 커팅을 한번 해주시면 밑에 이런 데서 자구들이 또 가지가 많이 나와요. 그래서 그렇게 키우는 게 좋고, 요 커팅을 요, 요 부분 정도 해서 요 부분 말려 가지고요. 바짝 말려서 뭐 한 달이고 이렇게 두었다가 다시 잎꽂이, 꽂이 해 놓으면 또 뿌리가 잘 내려요. 자, 이렇게 키워서 늘려 보셔도 되고, 되고요. 그러면서 가지가 많이 나오면 꽃도 많이 보실 수 있으세요. 꽃이 너무 예쁘네요. 이거 소말렌스 꽃이. 자, 이렇게 여기에서 꽃이 나오면 막 이렇게 갈라지면서 꽃이 너무 예쁘게 나오더라고요. 자, 소말렌스도 요건 만 원씩 해드립니다. 만 원. 자, 소말렌스도 가격대들이 워낙 비싼 고가의 저 아데니움이기 때문에 요 가격대가 저렴한 사이즈예요. 만 원씩에 요거 드립니다. 자, 소말렌스, 자, 요거는 만 원씩에 드리도록 하고요. 자, 오늘 요거, 어, 프리마돈나금 또 저렴한 거 올려드립니다. 지난번보다 좀 크기가 조금 작아요. 그래서 요거는 가격이요, 아, 팔천 원 드리고요. 팔천 원. 자, 요거는, 어, 프리마돈나, 아, 금입니다. 자, 팔천 원씩에 프리마돈나 금, 어, 예쁜 아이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랜덤으로 받으셔도요, 굉장히 좋은 아이들이기 때문에 다 랜덤으로 드리도록 합니다. 프리마돈나 금입니다. 자, 이렇게 생긴 아이들이고요.
자, 이거 스틸로사예요. 자, 스틸로사도 보통 큰 사이즈 아이들은 뭐 이십만 원, 삼십만 원, 뭐 사십만 원 그래요. 자, 이거는 제가 그 중에 제일, 아, 작은 사이즈로 올려드립니다. 사만 원에 드리고요. 사만 원 스틸로사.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기둥도 아주, 자, 이런 식으로 멋지게 생겼고요. 자, 스틸로사는 지금 수량도 많지가 않아요. 지금 드릴 수 있는 아이 세 개 정도 있고요. 사만 원 드리는 스틸로사입니다. 자, 스틸로사 엊그제, 아, 고가 큰 사이즈 보여드렸죠. 그렇게 한번 키워보세요. 이것도. 자, 멋지게 지금 크고 있고요. 스틸로사입니다. 사만 원 드리고요. 자, 이거는 자, 의제옥이었죠. 자, 의제옥은 자, 만, 아, 이천 원에 드리는 아이고요. 의제옥. 자, 의제옥은 이렇게 돌기들이 나오면서 꽃도, 어, 희귀하게 피는, 어, 그런 아이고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의제옥 만 이천 원 드리도록 합니다. 만 이천 원. 자, 이거는 사 센티미터 정도 되겠고요. 이것도 이제 물을 고프면, 아, 요거 살짝만, 아, 이렇게 보시면 말랑말랑해질 정도 돼요. 그때 물 충분히 주면 딱딱해집니다. 이렇게 의제옥. 자, 물 주는, 어, 그 기준을 정하시면, 어, 이게 흙이 말랐다고 주지 마시고 아마 그 상태를 보시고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의제옥은 만 이천 원씩 이거 드리도록 합니다. 자, 의제옥은 만 이천 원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거는, 어, 항상 보여드린 매직 사바나였죠. 매직 사바나. 자, 매직 사바나도 아주 물이 너무 예쁘게 들어있는 아이들이고요. 아, 팔천 원씩 해드리는 매직 사바나입니다. 자, 크기는 십 센티미터 크기 되겠고요. 매직 사바나 팔천 원 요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직 사바나 팔천 원 요거 드리도록 하고요. 자, 오늘도 스키에 대하나 선인장, 자, 요거 보여드립니다. 스키에 대하나. 자, 선인장, 말이 선인장이지 뭐 가시가 이렇게 찌르는 가시가 아니기 때문에 이 아이도 굉장히 좋고요. 자, 이렇게 꽃대들 많이 지금 보여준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이게 꽃대들이에요. 노랗게 지금 나오죠? 다 꽃대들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지금 받아보시면 꽃, 아, 조금 더 있으면 이렇게 안 나오는 아이들도 다 속에 이렇게 자, 꽃대를 다 물었기 때문에 꽃, 예쁜 꽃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스키에 대하나 육천 원씩 해드리도록 하고요. 정말 좋습니다. 이거 감촉도 이거 찔리지가 않기 때문에 너무, 어, 키우기 좋고요. 좋습니다. 스키에 대하나는, 아, 팔천, 아, 육천 원 드립니다. 육천 원. 자, 육천 원 드리는 스키에 대하나고요. 어, 잠깐만 요거 빼먹었네요. 자, 요거는 그란슈즈입니다. 자, 그란슈즈. 자, 그란슈즈. 자, 한 얼굴짜리고요. 얼굴이 커요. 크고 좋습니다. 자, 그란슈즈도 자, 이렇게 흔하게 있는 아이들이 아니었죠. 자, 만 이천 원씩 해드립니다. 만 이천 원. 자, 이거는, 어, 십칠 센티미터 크기. 자, 이거는 십오 센티미터 크기. 크기 약간씩 차이 납니다. 뭐 일 센티미터 정도 차이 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네 개 있고요. 자, 그란슈즈는, 아, 만 이천 원씩 해드리도록 합니다. 자, 그란슈즈 만 이천 원씩 해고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자, 레드 장미철화 자 보여드립니다. 자, 레드 장미철화고요. 사이즈가 좋아요. 자, 이렇게 생겼고요. 자, 십삼 센티미터 크기에 자, 이렇게 생긴 아, 레드 장미철화고요. 자, 장미철화가 잘 엮여 있습니다. 철화가 이렇게. 자, 사만 원 드립니다. 사만 원. 자, 레드 장미철화 이건 하나 있습니다. 수량이. 자, 사만 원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이거는 오피뉴금 철화고요. 자, 오피뉴금 철화. 자, 이렇게 생긴 아이. 자, 이거는 삼만 원 드립니다. 네, 오피뉴금 철화는 삼만 원 드리도록 하고요. 철화 아니어도요. 자, 가격이 괜찮아요. 아이들은 얼굴이 많아서. 자, 오피뉴금. 자, 이거 삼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만 원. 자, 사이즈도, 자, 이거는 십이 센티미터 크기 되겠고요. 자, 이거 가을의 서리금, 아, 철화고요. 가을의 서리금. 자, 이렇게 생긴 아이들. 자, 가을의 서리금은, 자, 이건 이만 원 드리는 사이즈입니다. 자, 가을의 서리. 자, 이거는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겠고요. 자, 입장 보시면 완전히 서리 모양으로 이렇게 하얗게 앉아있는 모습 보입니다. 부분이. 자, 이거 가을의 서리금. 자, 이만 원 드리고요. 가을의 서리금은 이만 원 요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수연 자연군생이었죠. 자, 수연 자연군생. 자, 이거는 만 육천 원 드리는 사이즈고요. 자, 십육 센티미터 크기에, 자, 이렇게, 이거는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겠네요. 자, 이 정도. 자, 수연 자연군생 만 육천 원 드리도록 하고요. 만 육천 원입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화목단 군생입니다. 자, 화목단 군생은 자, 여러분들 찾으셨거든요. 이거. 자, 사진으로 자, 보여드린 분도 계시고요. 자, 이거 일단 영상으로 정리해서 올려드립니다. 자, 이렇게 생긴 화목단. 자, 화목단 군생은 아, 거의, 아, 보기 힘들어요. 거의 한두 짜리지 자구 달기가 엄청 힘들거든요, 아이들이. 자, 이렇게 생긴 화목단이고요. 자, 이건 가격은 제가 별도로 지금 올려드렸습니다. 자, 이거는, 아, 화목단입니다. 자, 화목단 군생, 야, 요 아이하고요. 자, 군생이 또 있는데 하나 이거 더 보여드립니다. 자, 이거는 밑에가 자구들이 하나, 둘, 셋, 자, 세 개 이상, 어, 달려 있어요. 지금 요거는. 자, 가격은 똑같이 드리는 아이고요. 화목단. 자, 이거 보여드렸습니다. 자, 화목단 군생으로 이거 소개시켜 드립니다. 자, 이번에는 자, 기가스 소개해 드리고요. 자, 기가스입니다. 기가스. 자, 굉장히 큰 대품이죠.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가지도 아주 굉장히 무성하고요. 잎장도 이렇게 무성하게 나 있는, 아, 기가스입니다. 자, 이거 삼십만 원 드립니다. 삼십만 원. 자, 이렇게 생긴 기가스. 자, 아주 굉장히 건강한 상태에 아주 잘 크고 있는, 아, 기가스고요. 자, 요 아주 최상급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생긴 기가스. 자, 삼십만 원 드리도록 합니다. 자, 현재 요 사이즈 크기가요. 키는, 어, 사십, 아, 상면에서 사십삼 센티미터 정도, 어, 키가 나오고요. 자, 폭도, 어, 삼십 센티미터 이상 이렇게 나오는, 어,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기가스 삼십만 원 드리는 아이입니다.
자, 아주 매력 있습니다. 이 아이도 이제 저렴하게 하셔도요. 보통 뭐 십육만 원, 이십만 원짜리 그렇잖아요. 자, 우측에, 자, 요거는 이제, 요거는 이제 국내에서 이제 오래 이제 그 자란 아이고요. 요건 수입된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측에 요거. 자, 요거는 이제, 아, 뿌리가 활착 되면서 이렇게 이제 가지들이 나오는 아이들. 자, 이게 십육만 원짜리거든요. 자, 이렇게 생긴 기가스는 십육만 원 드렸고요. 자, 이거는 삼십만 원 드리는 기가스입니다. 자, 일단 보시고요. 자, 혹시 요거 작은 아이 필요하시면 작은 아이 말씀하시면 작은 아이 드릴게요. 일단 요거만 소개시켜 드릴게요. 별도로 저거는 그냥 올려드립니다. 자, 기가스 삼십만 원 드린 사이즈 멋진 아이 보여드렸고요. 자, 이거 미라빌리스였거든요. 미라빌리스 아프리카 식물. 자, 이렇게 생겼고요. 자, 미라빌리스도 입장은, 아, 밤에는 입장이 거의 없다시피 보여요. 딱 기둥밖에 안 보여요. 딱 접어가지고 이렇게. 자, 미라빌리스 목대는 자, 이런 식으로 생겨 있고요. 삼만 원 드립니다. 삼만 원. 자, 미라빌리스는 삼만 원 드리는, 아, 멋진 아이, 자, 이런 아이 드리고요. 미라빌리스. 자, 삼만 원 드릴게요. 자, 미라빌리스는 삼만 원이고 예쁜 아이 드리도록 하고요. 자, 그리고 자, 우터 하나 더 보여드립니다. 우터. 자, 우터는 자, 크기별로 가격대에 차이 날 거고요. 이거는 완전히, 어, 빼서 올려 심어도 돼요. 이렇게 들어도요, 완전히 뿌리가 완전히 잘 내려가지고 굉장히 건강하게 지금 잘 크고 있는 상태입니다. 완전히 뿌리가 꽉 딱 차 있고 기둥이 컸어요. 이거 보세요. 빼서 옮겨 심어도 상관없습니다. 이거. 자, 십이만 원 드립니다. 십이만 원. 아, 십만 원. 자, 십이만 원짜리이기 때문에 십만 원 요거 드리고요. 우터. 자, 이거는 입장 자체가 아주 은근히 그 가죽 같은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만져보시면 가죽 같아요. 가죽. 자, 우터. 자, 기둥으로 이렇게 멋지게 크는 아이고요. 자, 십만 원에 이거 우터 드리도록 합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시고요. 자, 일단은 기둥 자체 밑에 기둥은 사 센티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높이는 십이 센티미터 정도 가까이 되겠고요. 자, 우터 요거 십만 원에 드리고요. 자, 이번에는 자, 불로초 보여드립니다. 자, 꿩의 비름이라고도 부르는 자, 불로초고요. 자, 지금 밖에 잠깐 나왔거든요. 밖에서 지금 올려드립니다. 잠깐 앞에 칸막이가 있어서 약간 음성이 좀 울리는 것 같습니다. 자, 불로초고요. 크기 좋습니다. 자, 이렇게 생긴 아이들. 자, 팔천 원씩 해드립니다. 자, 이거 불로초는 이제 꽃대들이 이렇게 지금 다 물고 있어요. 꽃대, 아, 피면 너무 예쁜 꽃을, 아, 피워주는 아이고요. 자, 이거는 노지 활동 가능하고요. 밖에다 심어도 관계없고, 자, 이 화분채로 밖에 두셔도 되는 아이들입니다. 자, 불로초 요 사이즈의 아이들 크기 좋은 아이들이고요. 팔천 원씩 해드립니다. 팔천 원. 자, 팔천 원 드리는 자, 불로초고요. 자, 멋진 아이, 이 아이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큰 사이즈 아이입니다. 자, 화분 크기 보시면 뭐 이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거든요. 이렇게. 자, 큰 사이즈의 불로초는 팔천 원씩 해드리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자, 이거는 매금장미예요. 자, 매금장미 한 번에 들어오면 자, 육십 개 이상 들어옵니다. 자, 한 번 들어오면 어, 들어오고 나서 다음 다음 날이면 거의 다 마감이 돼요. 이렇게 좋거든요. 굉장히 좋은 아이들이에요.
자, 매금 장미, 자, 이만 원씩 해드렸거든요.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거 초창기에 이 정도면 육만 원 이상, 아, 육만 원에 십만 원대 사이즈들이에요. 굉장히 얼굴이 많은 아이들. 처음에도, 처음에는 뭐 얼굴 여섯 개, 일곱 개짜리가 육만 원씩 했었거든요. 자, 이렇게 큰 사이즈 아이들이고요. 자, 이거는, 자, 이십, 어, 폭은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아이들. 자, 랜덤으로 드렸고요. 매금 장미. 자, 이런 사진 안 보셔도 아주 굉장히 훌륭한 아이들, 좋은 아이들 챙겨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좋아요. 정말 이렇게. 자, 매금 장미는 자, 이렇게 올려, 올려 드릴 때마다 빨리, 빨리 마감되기 때문에 주문 빨리 주셔야 돼요. 이제 수량은 어, 거의 이제 또 소진되어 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빨리 어, 주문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생긴 아이들이고요. 자, 매금 장미 이만 원씩 오늘 이거 드리도록 하면서 어, 영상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자, 오늘도 행복한 주말, 아, 행복한 휴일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